워시로 세안하시고 기초까지 다 바르셨죠? 그러면 맨 마지막으로 선 프로텍터를 바를 건데요. 선 프로텍터는 한 번에 바를 양을 조금씩 나눠서 여러 번 덧바르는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효과가 더 크다고 합니다. 한 번 바를 때에는 한 정도 크기만큼 짜서 피부에 넓게 펴발라줄 거예요. 볼, 이마, 이렇게 발랐으면 손가락과 손바닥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펴발라줄 거예요. 피부에 밀착시킨다라는 느낌으로 발라줄 겁니다. 여기도 이렇게 이쪽도 눈 쪽은 좀 신경 써서, 그리고 이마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코, 콧볼, 그리고 귀 옆 조금 더 꼼꼼하게 발라줄 거예요. 턱 밑도 한번 쓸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일 회 발랐죠? 그리고 똑같이 또 한 번 더 바를 거예요. 같은 양 짜서 또 한번 피부에 쭉 펴발라줍니다. 넓게 펼쳐놓을수록 밀착이 조금 더 쉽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 바닥까지 전체 다 이용해서 또 쭉, 쭉 세게 문지르는 게 아니고 살살 하면서 약간 압을 주어서 밀착 되도록 발라줍니다. 그리고 이쪽도 눈 쪽은 좀 신경 써서 이마도 밀착되도록 발라주고 나머지 콧볼, 입, 그리고 턱 여기 앞에 자주 뭉치더라고요. 여기 꼼꼼하게 신경 써주시고 이마 위쪽에도 꼼꼼하게 안 하면 하얗게 보일 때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체크, 눈 여기도 체크. 자, 이렇게 해서 이 회를 발랐습니다. 어때요? 빛나나요? 네. 빛을 받으면 더 빛나요. 음. 멀리서도 빛나는 태양 아래 더 빛나는 피부가 됐습니다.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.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솔루션 A를 뿌려주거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주면 물광이